바쁜 농부의 아침이지만 클래식으로 감성부터 채운다는 오늘의 가족.
악기통을 메고 다니는 그 모습은 모든 남성들의 특히 이제 공대생들의 로망이 있을 거예요.
그때 무대 서고 막 했을 때는 좋았는데 드레스 입고 막 무대 서고.
이 사람이 가냘프고 그때는.
그때는?
이뻤어.
아니, 지금도 너무 예쁘신데요.
그때는이라뇨?
옛날 생각해보면 지금 모습하고 매칭이.
왜요?
남편은 같은 대학 음대에 다니던 아내에게 첫눈에 반했답니다.
그대로신
만져봐요. 되게 부드럽고 되게 좋은데. 이쁘잖아요. 안 이뻐요?
어머!
어우.
막 갖고 가서 막.
어우. 오늘 촬영 쉽진 않겠어요.
음대 여신이 갑자기.
이쁘잖아요. 안 이뻐요? 이쁜데?
귀촌 후 삶이 180도 바뀌었다는 장승환, 이지연 부부입니다.
이리 와.
귀촌한 지 벌써 17년 차 부부가 함께 비닐하우스로 향하는데요. 자연을 좋아하는 지연 씨에게 이곳은 비닐하우스가 아닌 러브하우스랍니다.
여기 농장은 어떤 곳이에요?
저의 치유하우스 600평입니다.
600.
별거 별거 다 심어져 있어요. 이거는 샤인머스켓이에요.
곧 수확을 앞두고 있다는 샤인머스켓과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죠.
달콤함이 일품이라는 블랙 사파이어.
근데 여기도 무화과 있어. 지금 먹어도 돼요.
제철 맞은 무화과까지 과일 가게가 따로 없습니다.
완전 익었다 이거. 그냥 조금만 떠먹.
다양한 작물을 기르다 보니 사시사철 수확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데요.
실하네요, 실해.
이거 맛있죠.
원하는 거 따세요.
안 죽어.
<laughs> 저희 약 하나도 안 먹어요.
안 죽어.
이거 새카만 거 이게 맛있어.
맛있어요.
진짜 맛있지?
이렇게 익어야지 맛있어.
이지연 씨, 이 잡초들 봐라, 잡초.
왜요?
어?
왜요? 잡초 이쁘기만 하고 막.
아, 잡초를 뽑아가면서 해야지 이게 뭐야.
예쁘대요.
사람들 와서 보기도 하고.
이 특이한 성격이에요, 특이한 성격. 세상에 잡초를 이쁘다고 하는 사람이 어딨냐고.
모든 걸 아름답게 보시는
개그를 못해서 난리인데 이걸 이쁘다고 키우고 있으니 이게 답답할로들 아니 이게.
어우.
얼마나 이뻐요.
잔소리 좀 하시겠는데.
긍정적이신데요.
새파랗게 났잖아요. 아무것도 없을 텐데.
<laughs> 게을러서 그런 거 아니야? 농장 관련된 것은 우리 집사람의 영역, 그다음에 바깥 일 그런 것은 제 영역. 그래서 구분이 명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저도 참견을 안 하려고 해요. 안 하려고 하는데 한 번씩 와서 보면 잔소리를 안 할 수가 없지. 정말 안 할 수가 없지.
자주 하실 것 같은데.
제 성격상은.
대기업 자동차 회사에서 해외 파견 근무까지 하며 승승장구했던 남편. 그러나 일에 매달릴수록 가족의 행복은 조금씩 멀어지는 기분이 들었답니다.
우즈베키스탄으로 다시 이제 주재원 파견을 다시 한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가족과 헤어져 산다는 게 자신이 없었어요.
네, 그쵸.
그래서 좀 어찌 남들이 보면 이해하지 못할 부분이지만 과감히 그만두고 가족과 고향으로 내려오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야.
아유.
부부는 당장 눈앞의 사회적인 성공보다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을 더 소중히 생각했습니다.
군백이 텃밭 좀 갈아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뭘까요?
얘들아, 어디 갔니? 왜 안 움직이는 거니?
그런데 귀촌 후 아내에게 또 다른 가족이 생겼답니다.
맨손으로 지금, 아.
왜 징그러워요?
난 아직도
아직도? 아직도 적응이 안 돼요?
혼자에다 올려서
자, 구경시켜드릴게요. 얘는 미럼이라고 거저리예요. 갈색 거저리.
예?
식용으로 가장 있잖아요.
식용이요?
아,
이걸 먹는다고요?
이거 먹어요.
어떻게 먹어?
다 식용곤충이에요. 이건 장수풍뎅이 유충이에요.
저건 봤어요.
드레스 입고 피아노만 치던 아내의 고운 손은 이제 곤충들 차지인데요.
이야.
와.
농사를 뭐 할 건지 생각을 했는데 혼자 할 수 있는 걸 제가 찾다 보니까 이거 곤충을 키우는 게 혼자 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적은 비용도 들고 또 공간도 별로 차지도 않고. 한 거라도 없네. 한번 만져봐. 곤충 키우는 사람이 곤충을 못 만지면 어떡해. 빨리 만져봐. 얼마나 이뻐.
아.
또 <laughs>
이거 떨어뜨리면 안 되겠죠? 자, 여기다 놓고 해요. 혹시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
아이고 아직도 아직도
자, 한번 보세요. 한번 보세요.
<laughs>
있잖아요.
아, 피디님 거의 뭐.
이제 선생 자 여기서
아, 쉽지 않죠.
아유, 촬영 갔다가.
지민 씨 저기 촬영 한번 가요.
무서워요. 저도 진짜 피디님처럼 곤충 싫어하고 막 질색 팔색이거든요. 그랬는데 얘는 처음 만날 때부터 너무 이뻤어요. 막 쪼만해가지고 통통하고 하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그냥 손으로, 맨손으로 그것도 만지기 시작했어요.
아, 남편분은 뒤에서 전혀 이해 못 하시겠다는.
저도 못해요.
지금도 좀 이렇게 만지고 하는 게 조금은 거리감을 두고 싶거든.
<laughs>
아우.
근데 이 사람 하는 거 보면은 아, 신기해요. 아무튼 이거 전혀 특히나 도시 생활만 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시집 오기 전부터. 근데 와가지고 이런 거 하는 거 보면서 기특하기도 하고 놀랍기도 하고 그렇죠.
아, 진짜 대단하세요.
아, 일하고 있었어?
오.
준비하고 있었어? 엄마가 하라는 거 했어?
엄마요? 아드님인가 봐요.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누구예요?
저 막내 아들입니다.
이번에 농수산대 1학년
예.
어.
입학한 우리 막내 아들. 제가 많이 저랑 같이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어.
음.
엄마 일을 도와드리면서 엄마가 즐겁게 일하는 걸 보면서 나중에 저도 농업 쪽 일을 하면 즐겁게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래서 농대에 갔구나.
하면서 농업 쪽 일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가 밥 줘.
한창 밖에 나가 노는 것이 더 좋을 나이지만 막내 재영 씨는 시간이 날 때마다 엄마의 농장일을 거두는 기특한 효자랍니다.
그리고 잠깐만 상추 좀 주자. 개구리도.
아,
네네. 다 하고 있어.
왜? 또 무슨 일이에요? <laughs>
있었네 진짜.
어머, 거북이다.
아,
아니,
이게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커요? 아, 거북 왜 이렇게 커요?
여기로 오고 있어.
애완이에요?
애완이죠. 또, 네, 있어요.
이름도 있어요?
봉탕이.
봉탕이요?
봉탕?
봉탕?
용봉탕인데 용자 빼고 미안하니까 용자는 빼고 봉탕이라고 우리 둘째가 지어가지고 맨날 봉탕아 봉탕아 지어.
그래요? 이름 너무 좀 잔인한 거 아니에요?
좀 <laughs> 그죠. 근데 이렇게 애들하고 교감하고 키우면 되게 좋아요.
음,
보고 있으면 그냥 좀 마음이 이상하게 안정이 되고, 우리 신랑이 막 잔소리 해가지고 막 짜증나게 할 때는 거북아야, 니네 아빠 왜 그런다냐, 니네 아빠는 진짜 왜 그런다
안정이 돼요.
어머, 어머.
하면서 <laughs> 거북이한테 다 푸냐 물어줘. 아 정말 니네 아빠 왜 그러냐 막 그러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아이고 봉탕아, 네가 고생이 많다.
<laughs> 봉탕.
하하하하, 봉탕아.
정겹네요, 봉탕.
봉탕아.
사실 도시에서만 자란 지연 씨에게 귀촌은 쉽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제가 딱 준비하고 있으면 또 나가? 어디 가는데 오늘은 무슨 교육이야 하고. 근데 몸은 힘들지 않아. 오히려 그냥 쉬는 날이 더 아픈 것 같고요. 재밌어. 재밌으니까 하겠죠.
그런 노력의 결실이 바로 이 자격증들이라네요.
평생교육사.
남자들도 쉽지 않다는 국가 자격 기술장이 뭐냐면 굴삭기 운전 기능사예요.
와. 굴삭기요.
농사에 필요한 자격증들을 하나둘 따다 보니 그 수만 해도 무려 13개나 된답니다.
아, 많다. 대단하시네요, 진짜.
진짜 대단하세요.
어.
이제는 농사뿐만이 아니라 곤충에 관한 강의까지 그야말로 24시간이 모자란데요. 같은 시각 남편 역시 바쁜 하루를 보내는 중입니다.
우리 가족 모두의 집이라는 것을 표현을 하고 싶어서 장승환, 이지연, 우찬, 민찬, 재영의 집입니다.
아. 음.
그래서 우리 다섯 가족의 모두의 보금자리라는 것을 꼭 보고 싶었어요. 올 때마다 따뜻해, 이거 보면은.
음.
네. 이게 좀 창고에다 내려놓으라니까 다음 여행 갈 때까지 꼭 그대로 놔두고 있고.
각자 주인 잃은 빨래들
주인 이름 빨래.
치워주면 얼마나 좋냐고 이게. 안 가져가니까 집에 들어오면 답답해. 그래서
아, 집안일 담당이신가 봐요.
말은 이렇게 해도 아내의 부담을 덜어주려 집안일을 자처하는데요.
이건 막둥이 거.
지연 씨가 바빠지며 남편 또한 덩달아 살림하는 날이 많아졌답니다.
왜 떠놓으면 안 먹냐고.
이런 남편의 상황을 아는지 모르는지 아내는 반찬할 채소도 따고 아들에게 농작물도 가르칠 겸 텃밭에 나왔는데요.
여기 있을까? 요거 여기?
응, 거기서 몇 개만 따. 좀 연한 걸로 따.
아,
음.
이렇게 해서 위에다 올리면 턱 끊어져, 그냥 쉽게.
엄마 일도 도와주고.
이 밥 먹으면 설거지 바로 하려고 해도 이걸 안 치워.
<laughs> 아, 전혀 다른 그림이에요, 계속. <laughs>
<laughs> 먹은 사람들이 치워야지.
잔소리 하시면서 또 잘 도와주시네요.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게 집안일이라 했던가요? 남편이 설거지 지옥에 빠진 그때!
아, 오셨어요.
네, 왔어요?
예.
응. 웬일이야, 설거지를 다 해주고.
누가 먹었어?
<laughs>
치우라니까 그때그때.
내가 먹으면 애들이 먹어.
여름이니까 그 음식물 쓰레기 바로바로 버려줘야지. 이게 뭐야.
<laughs> 때릴 뻔.
가끔은 집사람이 그럼 당신이 좀 해주시죠? 그러는데 사실은 저도 밖에서 힘들게 일을 하다 왔는데 집에 오면 쉬고 싶지 누가 이런 걸 하고 싶겠어요.
나는 진짜 다 해야 돼. 바깥 집에서 농사일 해야지, 이것도 해야지, 집안일까지 해야지. 자기는 바깥 일만 하고 집안일은 하나도 안 하잖아요.
어, 남편분이 논리에서 밀리는데요.
그러니까 내가 다 하는 거지. 결론적으로.
사실 말만 그렇게 하지 미우나 고우나 서로가 곁에 있어 얼마나 든든한지 모른답니다.
아이, 그럼요.
아유, 이렇게 반찬도 다 해주시네요.
그래요. 흠은 덮어주고 모자란 부분은 서로 채워주는 게 부부 아니겠습니까?
갔다 올게 밥 먹고 있어?
어, 어디 가세요?
남편 승환 씨가 아내 지연 씨에게 꼼짝 못하는 이유가 또 있다고요.
옛날에는 비만 안 따고 여기 물 다 잠겼었는데.
저걸 들고 어디를 가시지?
두 손 가득 무겁게 들고 부부가 찾은 곳은 어디일까요?
그러니까요.
옆집인가요?
여기 어디죠?
아버지! 아버지!
아버님.
아, 바로 옆에 사시나 봐요.
바로 5분 거리에 있다는 시부모님 댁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셔.
옛날 집은 이쪽에 있었고, 이쪽에 있었고.
집은, 원 집은 여가 있었고, 여가 집터짜리인데 이리 다시, 이건 내 손발로 진 것이고,
아버지가 지으신 집이에요, 이것은. 직접.
그 아들의 집뿐만이 아니라, 어?
와.
아이고. <laughs> 깔끔하네요.
부전자전이라더니 깔끔한 성격까지 아버지와 꼭 닮았네요.
야, 오와 열을 맞춰서 군인 출신이신가요? <laughs>
저 처음에 병원 가서 있는데도 순간이
사실 남편의 고향으로 내려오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연로하신 부모님 때문이었다고요.
어휴.
아버지가 건강하셔야지.
이런 며느리가 어딨어요.
아버지가 건강하셔야지. 오래오래 사셔.
그래서 제일로 신경 써.
부모님을 모시겠다고 했을 때 쉽지 않은 선택이었지만 아내는 싫은 내색 한 번 없었답니다. 그런 아내 덕분에 남편은 마음 편히 고향으로 내려올 용기를 얻었다는데요.
아이, 보기 좋네요.
감동이네요.
아무튼 이 때로는 아들이라도 참 미안한 감도 들어가고, 응? 고마움이라는 건 뭐 말할 수도 없지.
미안하기도 하고 요즘 진짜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어요. 특히 어머니가 아프신 이후에 먹는 것까지도 이렇게 다 신경 쓰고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더 고맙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영순이에요.
아, 앞으로도 평생 영순이죠.
계속 쭉!
그날 저녁
<gasps> 바베큐 파티가 펼쳐졌군요.
외출했던 삼형제까지 모두 모였습니다. 곁에 있어 든든하고 지친 삶의 위로가 되는 존재, 바로 가족입니다.
우선은 아들 4명 키우느라고 정말 고생이 많고 거기에 부모님까지 미안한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사실은. 그런 부분은 좀 당연히 알아줬으면 좋겠고 정말 행복한 가정 꾸리면서 재밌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고마워.
시작하시죠.
세이지 양초.